자, 봉고쓰리. 자, 이 차는 이십육만 천이백십 킬로미터, 이십육만을 넘게 탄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의 머플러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십삼 년식 이십육만 킬로미터 탄 봉고쓰리입니다. 자, 봉고쓰리 머플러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가지고 쭉 젖었습니다. 자, 머플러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밟아주세요. 아, 물 떨어집니다. 아, 새카만 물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예, 한 번 더요. 예, 됐습니다. 자, 이쪽 바닥이 흥건하게 젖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